안녕하세요. 너울쌤입니다. 오늘은 2023년 요양보호사 시험 대비 출제 빈도 높은 유형 파악하기 3강, 요양보호 업무 시간입니다. 제가 문제풀이 들어가기 전에 짧게 감사 인사 먼저 드리도록 할게요. 많은 응원을 보내주셔서 정말 힘이 많이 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시간도 소중한 지식도 참 좋지만 저랑 같이 함께했던 요 시간들이 선생님들에게 소중한 지혜를 전해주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너울이 이번 시간도 욕심 부리면서 어떤 욕심이냐, 소중한 지혜를 얻기 위한 또 전달해드리기 위한 그런 욕심을 내는 시간으로 3강 시간을 채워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문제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우리 앞강에서 제가 모의고사 35문항, 45문항을 풀면서 유형 분석의 파트 문항별로 어느 단원에서 나오는지 분석을 좀 해드렸잖아요. 지금 우리가 오늘 보려고 하는 3강에 해당하는 요양보 업무 파트는 항상 이론의 6번, 7번에 해당하는 문제로 지금 국시원 출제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두 문항 정도가 출제가 되고 있어요. 문항수에 비하면 큰 문항은 아니지만, 그쵸? 큰 범주는 아니지만 그래도 두 문항을 어떻게 공부를 잘 해두면 쉽게 잡아갈 수 있을까? <laughs> 그죠? 그런 노하우를 좀 전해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단원별 문제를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모의고사 35, 45 이 문장도 등장하긴 할 건데 사실 제가 유튜브 시작할 때 1강부터 16강까지 다 지금 준비를 해놨어요. 단원별로 문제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두 가지를 같이 가져가려고 하거든요. 자, 그러면 오늘 요 3강 시간에서 요양보 업무에서 주로 나오는 단원을, 소단원을 좀 보자면 첫 번째가 표준 서비스 분류라는 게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서비스 제공 원칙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요양보호사 역할. 이렇게 크게 세 부류에서 두 문제 정도가 출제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기출문제를 분석하다 보면 세 개 중에서 요렇게 두 개가 나거나 또는 세 개 중에서 요렇게 두 개가 나거나 이런 식으로 그 비율은 이제 출제하시는 출제위원 선생님들이 배정을 하긴 하겠지만 여러 개의 기출을 분석하다 보니까 아, 요렇게 세 파트에서 주로 두 개를 출제하는구나. 그래서 저도 여기 문항을 가지고 이제 선생님들하고 완전 정복을 향해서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1번입니다. 대상자에게 제공할 수 있는 일상생활 지원 서비스에 해당하는 것은 1번 목욕 도움, 2번 병원 동행, 3번 구강관리, 4번 의사소통 도움, 5번 청소 및 주변 정돈.
자, 정답은 5번입니다. 자, 우리 문제에서 뭐에 대해서 지금 질문하고 있냐면 일상생활 지원 서비스에 대해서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페이지 표준교재 48페이지에 표로다가 딱 이게 정리가 돼서 나오는 부분이고요. 자, 일상생활 지원 서비스에 해당하는 항목이 지금 문항에서는 청소 및 주변 정돈에 해당하는 거고, 이거 외에도 취사와 세탁까지 포함해서 같이 표에 기입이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이 목욕도움은 어디에 들어갈까요? 신체활동 지원 서비스에 들어갑니다. 가끔 보시면 방문 목욕이라고 서비스 내용이 나와 있는 게 있어요. 그것만 잘 구별하시면 됩니다. 방문 목욕은 말 그대로 방문 목욕 서비스고, 목욕 도움은 신체활동 지원 서비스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문제를 기출을 잘 보다 보면 이런 부분이 목욕자가 들어가니까 혹시 시험 보는 선생님들이 헷갈리지 않을까라고 출제위원이 <laughs> 생각하는 것 같은데, 아예 우리는 출제위원의 생각보다 한 수 위로 올라가야 그런 덫에 걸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목욕도움과 방문 목욕의 차이를 한번 좀 점검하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 다음에 병원 동행은 어디에 들어가는 건가요? 개인활동 지원 서비스 안에 들어가죠. 구강관리는 신체활동 지원 서비스. 자, 의사소통 도움은 정서 지원 서비스. 구체적인 항목은 뒤에서 마지막에 요 표준 분류표 할 때 제가 한 번에 정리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다음 문제 풀어봅시다. 자, 2번입니다. 다음에 해당하는 노인 장기 요양보험 표준 서비스 유형은 대상자와 함께 병원 진료를 다녀오기, 대상자의 약을 대리 수령하기. 자, 1번 개인활동 지원 서비스, 2번 신체활동 지원 서비스, 3번 정서 지원 서비스, 4번 기능회복 훈련 서비스, 5번 일상생활 지원 서비스. 자, 2번 같은 문제가 가장 최근에 출제되는 유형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까 1번에서 풀었던 유형은 기존에도 많은 좀 시간이 이전에, 많은 이전에도 그런 유형은 출제가 됐지만 지금 2번 같은 유형은 최신의 41회, 40회 요런 회에서 지금 문제를 출제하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 뭐가 하나가 더하게 된 걸까요? 지금 조금 전에 우리가 봤을 때 개인활동 지원 서비스 안에 들어가는 거, 정서지원 들어가는 요런 표만 가지고 출제를 했다면 서비스 내용 안에 있는 내용을 조금 더 구체화시켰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개인활동 지원 서비스 안에 들어가는 내용이 외출 시 동행과 일상업무 대행이에요. 그러면 아까 같은 문제는 얘네들만 써놓고 이건 뭡니까? 라고 물었다면 이제 이 2번 같은 문제는 그런 외출 시 동행이라는 거를 구체적으로 표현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아, 예, 그거는 대상자와 함께 병원 진료를 볼 수도 있고요. 대상자와 함께 은행 업무를 갈 수도 있고요. 대상자와 함께 시장을 갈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외출 시 동행 안에 들어가는 구체적인 항목이 뭡니까? 요거를 묻는 거예요. 요게 어디 있냐면요. 여기는 48만 적었지만 표준교재 50페이지에 가면 제가 있는 거 그대로 잠깐 읽어봐 드릴게요. 자, 개인활동 지원 서비스에서 외출 시 동행은 은행, 관공서, 병원 등의 방문 또는 산책 시 부축 및 동행을 말합니다. 이렇게 표시가 돼 있어요. 요 부분을 가지고 문제를 출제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그럼 여기도 일상 업무 대행이다 라고만 쓰지 않고 얘를 구체적으로 표현한다면 아, 네, 대상자와 함께 약을 대상자의 약을 대리로 수령하는 겁니다. 라고 하는 구체적인 항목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것도 있습니다. 이 50페이지 표준교재에 물품 구매, 약타기, 은행, 관공서 이용 등의 대행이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런 부분을 구체화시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렵지 않습니다. 네, 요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번 보고 싶으시다면 요 제 강의가 끝나고 나서요. 표준교재의 48페이지부터 50페이지를 한 번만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 유튜브 하면서 꼭 같이 하고 싶은 게 뭐냐면요. 많은 문제를 푸는 것도 정말 좋습니다. 그런데 한 문제를 가지고 제대로 풀어내려면 시간이 조금 걸릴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 제대로에는 어떤 수고로움이 들어가셔야 되냐면 표준 교재를 한 번 더 읽어주시는 수고로움이 들어가세요. 왜냐하면 모든 요양보호사 시험 문제들은 다 표준 교재 안에서 출제하기 때문에 아무리 많은 문제들을 풀어도 이 핵심의 개념을 잘 이해가 되지 않는다면 똑같은 문제를 또 틀리고 또 틀리고 하는 그런 반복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제 강의를 듣고요. 요양보 업무 파트는 다른 문제 안 풀고도 완전 정복하겠다. 이런 생각으로 조금 다가가셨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말이 조금 많을 수는 있어요. 그런데 단원에서는 그렇게 하려고 해요. 왜냐하면 제가 문제를 일부러 그래서 많이 가지고 오지 않았거든요. 자, 그러면 다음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3번입니다. 이것도 같은 유형이죠. 다음에서 설명하는 노인장기 요양보험 표준 서비스 유형은 대상자의 편지를 대필함, 대상자에게 책을 읽어주기. 1번 개인활동 지원 서비스, 2번 신체활동 지원 서비스, 3번 정서 지원 서비스, 4번 기능회복 훈련 서비스, 5번 일상생활 지원 서비스. 자, 여기는 정서 지원 서비스입니다. 그럼 정서 지원 서비스를 표준 분류표에서 확인하자면, 자, 어떤 내용이 들어가 있냐? 이런 거 들어가 있죠. 말벗, 격려, 위로, 생활 상담, 의사소통 도움입니다. 라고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거를 표준 분류표를 봐도, 아니, 이걸 봐도 이게 없는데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요. 표에 없습니다. 그러면 제가 지금 읽어드렸던 부분은 어디에 있는 거냐면 페이지 표준교재 50페이지에 가면 이렇게 써 있어요. 그대로. 책을 읽어준다든지 편지를 대필한다든지 구두로 의사를 전달한다든지 편지나 신문을 전달하거나 콜벨 대처, 그쵸? 네, 요런 거를 하는 거는 다음 중 어떤 서비스에 해당하는 겁니까? 이거 정서지원 서비스가 맞거든요. 예, 아까 같은 문제 유형과 같은 문제예요. 제가 이게 최신의 문제라고 했잖아요. 그럼 이제 오늘 여기서 다 정리를 합시다. <laughs> 네, 다른 거 가지 마시고 오늘 여기서 내가 오늘 표준 서비스 분류 유형은 어떤 문제를 출제하더라도 다 맞출 수 있어. 이런 자신감을 얹어서 뽕 하고 <laughs> 올리시려면 네, 요 내용을 완전 정복 한번 저랑 해주시면 돼요. 그럼 이제 여기 제가 마지막이라고 해서 세 번째 딱 유형 문제를 가지면서 전체 정리를 한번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자, 이제 잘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개인활동 지원 서비스에 해당하는 내용들은 표준 분류표에는 이렇게 기입이 되어 있습니다. 외출 시 동행이나 일상 업무 대행이다라고만 나와 있어요. 근데 지금 3번 같은 문제 유형에 요 네모 안에 들어갈 때는 요런 내용을 넣어주는 거죠. 은행, 관공서, 병원, 산책을 같이 간다든지 물품 구매나 약을 타거나 은행이나 관공서를 대행한다. 이런 내용도 한 번에 같이 기억을 해주시고. 그럼 신체활동 지원, 여기가 엄청 많죠. 세면도움부터 시작해서 화장실 이용 돕기까지예요. 이것도 네모 안에 구체적으로 넣으려면 세면 동작 지도를 합니다. 배변 도움을 합니다. 이런 앉기 연습을 합니다. 이런 신체적인 활동에 해당하는 내용들을 구체적으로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정서 지원은 지금 저랑 풀어보셨고, 그런 기능회복 훈련 서비스는 표의 서비스 분류표에 이렇게 나오죠. 신체 인지 향상 프로그램부터 시작해서 기타 재활치료까지. 네, 수업 시간에 이렇게 말씀드려요. 훈련자나 치료자가 들어가면 전부 다 기능회복 훈련 서비스에 해당하는 겁니다. 예, 근데 여기는 구체적인 항목이 없습니다. 예, 막 책을 뒤져봐도 없어요. 예, 그 이유가 뭔지 혹시 아시나요? 다음 문제에서 공개하긴 하겠지만 요양보호사에게 제한된 업무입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업무까지는 표준교재에 실려있지 않는 거예요. 예, 그러면 기능회복 훈련 서비스는 고마워요. 요것만 알면 되겠네요. 예, 충분합니다. 그럼 이제 일상생활 지원 서비스는 분류표 안에 취사, 청소 및 주변 정돈, 세탁이 들어가죠. 그럼 구체적인 항목에는 예, 여긴 또 뭐가 들어가나요? 이런 거 들어가는 거죠. 식재료를 구매해서 장을 보러 간다든지 특별 식이를 준비한다든지, 그쵸? 그 다음에 대상자와 관련된 침구의 준비나 정리를 한다든지, 세면대 소독을 한다든지, 세탁, 빨래, 개기, 삶기, 다리기 이런 걸 합니다.
이런 구체적인 내용을 넣어놓고 이건 어디에 해당합니까? 라고 하면 일상생활 지원 서비스. 예, 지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잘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만약에 듣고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면 네, 늘 말씀을 드리지만 표준교재 48페이지부터 50페이지를 한번 쭉 읽어보시기만 하면 돼요. 한 번만 읽으시면 됩니다. 선생님들 다 이해하실 수 있어요. 네, 그렇게 하고 자, 이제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자, 4번입니다. 다음 중에서 요양보호사의 업무에 해당하는 서비스는 1번 흡인, 2번 외용약 도포, 3번 주사, 4번 관장, 5번 욕창치료. 네, 정답은 2번입니다. 우리 외용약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피부에 바르거나 이런 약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지금 요양보호사 업무에 해당하지 않는 제외된 업무가 두 가지가 있어요. 그게 하나가 간호처치 서비스에 대한 내용이고요. 기능회복 훈련 서비스에 가는 내용이죠. 요거는 51페이지에 있습니다. 네, 근데 제가 페이지를 60페이지로 적어온 이유가 있어요. 네, 뭐냐면 얘는 분류표에 해당하는 내용도 물론 51페이지 내용으로도 문제를 만들었지만 지금 60페이지에 가면 요양보호 서비스 제공 원칙에서 네, 표준교재 10번 항목에 이런 말이 있어요. 흡인과 비위관 삽입, 관장 도뇨, 욕창 관리, 투약, 가로치고 경구약이나 외용약을 제외하고 이런 거를 포함하는 모든 의료행위는 하지 않는다. 이렇게 돼 있죠. 네, 그게 뭐냐면 결국 간호처치 서비스에 해당한 내용이잖아요. 그래서 흡인도 간호처치, 주사도 간호처치, 관장도 간호처치, 욕창치료도 간호처치입니다. 그러면 외용약 도포에다가 요양보호 선생님이 할 수 있는 거 한 번 더 붙이자면 제가 방금 읽었거든요. 경구약. 예, 입으로 먹는 약이죠. 요런 거는 요양보호사 업무에 해당합니다. 그러나 나머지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그래서 얘는 51페이지와 60페이지를 혼합해서 만들어낸 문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자, 5번입니다. 요양보호 서비스 제공 원칙으로 옳은 것은 1번 대상자가 변비가 있는 경우 관장을 한다. 2번 대상자와 직계 가족에게 서비스를 제공한다. 3번 서비스를 제공하기 전에 대상자의 특성을 확인한다. 4번 대상자의 상태가 변화하면 서비스를 임의로 조정한다. 5번 인지 능력이 손상된 대상자에게 서비스 동의서를 받는다. 자, 정답은 3번입니다. 쉽게 푸셨을 거다라고 생각해요. 요 제공 원칙 많이 출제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지금 두 번째 파트로 넘어왔어요. 첫 번째가 1, 2, 3, 4번은 서비스 분류표에 해당하는 유형을 지금 보고 있는 거고요. 지금 5번부터는 이 서비스 제공 원칙에 해당하는 내용들을 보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1번 같은 경우에는 관장은 조금 전에 나왔죠. 의료행위이기 때문에 요양보호사가 시행할 수 없는 거고요.
모든 서비스는 대상자에게만 제공합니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모든 서비스는 신체활동 지원, 일상생활 지원, 개인활동 지원, 정서 지원, 방문 목욕. 자, 그러면 또 앞에 거랑 이어지죠. 신체활동 지원에 뭐가 있었지? 일상생활 지원에 뭐가 있었지? 이렇게 서비스 분류표가 한번 생각이 나셔야 되고, 제가 서비스 분류표에서 구체적인 항목까지도 문제에선 이제 접근을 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 앞에 내용을 잘 이해하고 잡으셨다면 여기도 되게 쉽게 이해가 가능하세요. 예, 그래서 직계 가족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그렇죠? 아무도 가족은 누구든지 대상자 외에 어떤 사람도 들어가면 전부 다 오답입니다. 그 다음 4번 같은 경우에 대상자의 상태가 변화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임의로 조정하실 수 없죠. 반드시 보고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것도 참 많이 나왔어요. 문항에서. 지금도 많이 출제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인지 능력이 손상된 대상자에게는 누구에게 동의를 구할까요? 보호자에게 동의를 구해주시면 됩니다. 인지 치매나 인지 능력이 상실되지 않았다면 제공하기 전에 충분히 설명을 하시고, 설명하는 걸로도 안 돼요. 동의를 받고 나서 서비스를 제공하시면 돼요. 근데 책에 보면 다만이라는 말이 있어요. 다만 예외되는 분이 있다는 거죠. 그게 누구냐면 이렇게 치매나 인지 능력이 없는 경우에, 그럴 때는 보호자에게 동의를 구해주시면 됩니다. 요 5번 문항도 굉장히 기출 문항에 많이 나오는 문제니까 꼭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자, 6번입니다. 요양보호 서비스 제공 원칙으로 옳은 것은 1번 응급상황 시 우선순위에 따라 의료행위를 한다. 2번 서비스 제공 중 알게 된 비밀은 동료와 공유한다. 3번 일상생활 서비스는 대상자와 동거하는 가족까지 포함한다. 4번 대상자의 잔존 능력을 고려해서 서비스를 제공한다. 5번 업무 효율을 위해 권위적인 태도를 유지한다. 자, 정답은 4번입니다. 네. 자, 이런 문제 유형으로 계속 출제가 되고 있어요. 문항만, 5개의 문항만 계속 바꿔주는 거죠. 왜냐면 교재의 60페이지에 가면 서비스 제공 원칙이 12개예요. 그러니까 12개에서 5개만 빼서 문제를 만들어내면 몇 개까지 만들 수 있을까? <laughs> 네. 저도 지금 집필 중인데요. 여기 단원의 문제를 저는 지금 800개를 만들어야 돼요. 근데 요양보호 업무 파트에서 두 문제가 출제되잖아요. 그래서 10회니까 해보니까 서비스 제공 원칙을 제가 7개를 만들더라고요. 예, 저보다 기출 문제 출제 위원분들은 더 뛰어나세요. 그래서 여기도 12개 중에서 5개씩을 뽑아서 만들고 있기 때문에 반복이 되는 문항들이 있을 거예요. 지금도 앞에서 보셨던 반복되는 문항들이 지금 눈에 보이잖아요. 요런 거 3번 같은 경우.
직계 가족이나 동거 가족이나 모두 어떻게 된다고요? 대상자만 해당이 됩니다. 예, 이렇게 한 번 알아두시면 3번이 아니고 금방 이렇게 예, 짝대기? <laughs> 네, 사선을 그을 수 있어요. 자, 그럼 이제 나머지 문항들은 앞에 문항에 쓰지 않았던 문항이에요. 그쵸? 자, 1번 같은 경우, 자, 앞에까지만 읽으시면 큰일 납니다. 뒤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응급상황 시 우선순위에 따라서 맞습니다. 여기까지. 근데 뭐를 하는 거냐면 응급처치를 하는 거예요. 응급처치. 뭐는 하면 안 돼요? 의료행위를 하면 안 됩니다. 요렇게 교묘하게 <laughs> 문장의 단어를 바꿉니다. 그래서 꼼꼼히 한번 읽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 2번 같은 경우에는 비밀을 유지하기 때문에 어디서든 공유하시면 안 돼요. 그쵸? 자, 그러면 4번 같은 경우, 이런 말이 있나요? 네, 솔직하게 딱 말씀드리면 없습니다. 근데 없는데 왜 낸 거예요? 이렇게 하실 수 있죠. 근데 요 뜻을 포함하는 문장이 있습니다. 그게 60페이지 제공 원칙의 2번에 제가 읽어드릴게요. 대상자가 가능한 자립생활을 할 수 있도록 대상자의 능력을 최대한 활용하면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요 문장과 같은 문맥의 흐름이 대상자의 잔존 능력을 고려해서 제공하는 겁니다. 같은 말이거든요. 표현법만 살짝 다른 거고요. 그래서 4번이 정답이 되는 거고요. 권위적인 태도는 어디서도 <laughs> 인정받을 수가 없습니다. 다 요즘 수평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거니까요. 요양보호사 선생님은 어르신에게 서비스를 제공하는 입장이고, 그쵸? 또 이제 서비스를 받으셨다면 우리는 또 뭐예요? 어르신의 서비스를 행함으로써 월급을 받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면 상하 관계가 없습니다. 수평 관계예요. 주고 받고 관계를 통해서 하기 때문에 권위적인 말이 아니라 수평, 이렇게 또 오답이 수직이죠. 수직이라는 말도 권위적인 말과 같은 거니까 그런 단어도 한번 잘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 문제 갈게요. 자, 7번입니다. 지역사회에서 학대를 당한 대상자를 위해 대상자의 입장에서 편들어주고 지켜주는 요양보호사의 역할은 1번 옹호자, 2번 숙련된 수발자, 3번 정보 전달자, 4번 말법과 상담자, 5번 관찰자. 자, 옹호자죠. 예, 제일 중요한 말이 입장에서 편들어. 이 말이 제일 중요해요, 사실은요. 근데 기출문제를 많이 보다 보면 처음에 제가 강의할 때는 그랬어요. 아, 다른 거 말고요. 입장에서 편들어만 잘 알아두셔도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이렇게 했었거든요. 지금 이제 말을 바꿨어요. <laughs> 왜냐하면 입장에서 편들어를 빼고도 시험 문제가 출제가 되더라고요. 뭘 가지고 했지? 라고 봤더니 이런 용어를 쓰는 거예요. 가정이나 시설 또는 학대나 소외되는 대상자에게 여기까지만 해요. 예, 차별받는 대상자를 지켜주는 요양보호사 역할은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 입장에서 편들어를 빼도 문제가 만들어지잖아요. 그래서 한 문장을 전체를 다 알고 계시는 게 좋아요. 그럼 읽어드릴게요. 자, 저는 표준 교재를 놓고 이 강의를 찍거든요. 가정이나 시설, 지역사회에서 학대를 당하거나 소외되고 차별받는 대상자를 위해 대상자 입장에서 편들어주고 지켜준다. 그러니까 두 개를 기억하시는 거예요. 지금 읽었던 가정이나 시설, 학대, 소외되는 대상자, 여기 1번. 그 다음 두 번째는 편들어, 이렇게. 그렇게 기억하시면 옥무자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 나머지는 정리하지 않을게요. 왜냐면 8번에서 제가 문제 한 번 더 풀어보고 전체 정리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자, 8번입니다. 다음과 같은 상황에서 요양보호사가 수행하는 역할은 스스로 식사를 하실 수 있도록 지지한다. 산책을 가고 싶은 이유를 만들어 드린다. 1번 동기 유발자, 2번 정보 전달자, 3번 관찰자, 4번 옹호자, 5번 숙련된 수발자. 자, 여기는 몇 번인가요? 동기유발자죠. 네, 동기유발자. 여기도 감이 오시나요? 문제 유형이 조금 다르네요. 네, 최신 트렌드의 <laughs> 문제입니다. 아까 서비스 분류표도요. 표에 나와 있는 내용 하나만 딱 가지고 내는 문제에서 구체적인 항목을 내는 네모박스의 문제를 최신에 나왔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냥 책에 있는 내용들을 읽고 여기처럼 동기유발자는 교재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신체활동 서비스나 일상생활 서비스 등을 제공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대상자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도록 동기를 유발하며 지지하는 것입니다. 이렇게만 나왔던 문제는 앞에 7번 같은 유형의 문제고요. 그럼 대상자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도록 동기를 유발하며 지지하는 구체적인 항목이 무엇입니까? 라고 했을 때 이걸 예시로 넣어주는 거죠. 스스로 식사하실 수 있도록 지지하는 것이 어르신의 능력을 발휘하게 만들어 드리는 거고, 산책을 가고 싶은 이유를 만들어 드리는 것이 동기를 유발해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네모 안에 구체적인 항목으로 넣어서 이와 같은 내용이 어디에 해당하는 겁니까? 라고 문제를 출제하는 거예요. 자, 그냥 제가 소위 쓰는 말인데요. 7번 같은 문제는 그냥 보기에 하나만 가지고 문제를 출제하는 거고요. 8번 같은 경우는 한번 꼬아놓은 문제예요. 예, 실타래 한번 꼬았으면요. 한번 풀어주시면 돼요. 당황하지 마세요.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꼬았어? 아, 그럼 내가 풀어줄게. 이렇게 하고 풀어주면 되거든요. 그 풀어주는 내용이 뭐냐면 구체적인 내용이 어떤 거에 들어갈까요? 라는 거 한 번만 생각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8번 제가 마지막 내용을 다 정리하면서 이런 내용들을 또 이제 여기서 한 번에 다 정리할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
자, 동기 유발자는 지금 하나로 정리했어요. 역할이 몇 개가 있는지는 혹시 아시나요? 6개 있습니다. 네, 지금 동기 유발자 하나 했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정보 전달자 가도록 할게요. 정보 전달자라고 하는 것은 지시사항을 전달해 주는 거죠. 가족이나 시설장으로부터 받은 정보들을 뭐 대상자에게 드릴 수도 있고 또 대상자가 가족이나 시설장한테 전해줄 수도 있어요. 자, 이런 내용들이 주거니 받거니 정보 얘기가 나온다 라고 하면 여기가 답이 될 수 있는 건데 네모 안에 또 구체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내용들이 있거든요. 요거 있어요. 요거. 예, 표준교재 새로 이렇게 좀 기입이 된 내용들인데 서비스의 내용이 변경이 필요한 경우에는 기관에 보고까지 해주셔야 되잖아요. 우리 모든 업무가 보고해라, 보고해라, 보고하라 이런 거 나오잖아요. 그럼 네모 안에 이런 내용을 써주는 거죠. 뭐라고 넣을까요? 요양보호사 선생님이 서비스를 하고 계시다가 가족이 서비스 내용에 대한 뭔가 추가를 요청하셨다. 그래서 이 요양보호사 선생님이 기관에 보고를 해야 된다. 다음 중 이와 같은 역할은 어디에 해당하는 겁니까? 그럼 뭘 찾는다고요? 정보 전달자. 이렇게 찾아주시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관찰자는요. 우리 표준 교재에 이런 내용이 나오죠. 맥박이나 호흡이나 혈압 등의 변화와 투약의 여부, 질병의 변화까지 관찰하는 겁니다. 자, 얘를 네모에 넣어볼까요? 어떤 내용이 들어갈까요? 고혈압을 가진 대상자의 혈압을 오늘 측정해서 수치를 확인했다. 이런 거 들어간다든지, 당뇨약을 드시는 어르신의 약을 제대로 드셨는지 관찰했다. 이런 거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얘는 답이 관찰자가 되는 거잖아요. 예, 잘 따라오고 계시죠? 자, 4번 같은 경우에 옹호자입니다. 옹호자 조금 전에 앞에서 했어요. 학대를 당하거나 소외받고 차별받는 대상자 입장에서 편을 들어준다. 그렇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숙련된 수발자. 지식과 기술, 숙련된 지식과 기술로 대상자의 불편함을 경감하기 위해서 필요한 서비스를 지원해 주는 거예요. 예, 그러면 이제 여기 같은 경우가 네모 안에 들어가려면 어떤 문제가 들어갈 수 있을까? 제일 중요한 건 사실 숙련입니다. 어떤 전문적인 지식과 기술을 가지고 능숙하게 업무를 수행합니다. 이런 내용들이 들어갈 수 있어요. 자, 혹시 하나 빠진 게 있는데 지금 생각이 나시나요? 6개인데 5개가 있잖아요. 네, 표준교재에 하나가 있어요. 말법과 상담자. 효율적인 의사소통 기법을 활용해서 대상자와 관계를 형성하고 필요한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도 네모 안에 넣겠다면 효율적인 의사소통 기법이 뭐가 있지? 여러분 의사소통에서 배우셨던 공감법이라든지 나전달법이라든지 이런 방법들 있죠? 네, 눈높이에 맞춰서 대화를 합니다. 이런 내용 있잖아요. 내용을 다 듣고 기다려줍니다. 기다려주고 나서 응답을 합니다. 이런 내용도. 그런 걸 네모 안에 넣고 문제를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너무 복잡하게 설명을 한 건가요? 예, 근데 이렇게 설명하고 싶습니다. 왜냐면 문제를 몇십 개를 풀어서 이거를 분석하는 것보다 한 문제를 풀면서 나올 수 있는 유형의 가지수를 머리가 좀 복잡하셔도 한 번에 보시는 게 참 좋아요. 저도 이 유튜브 강의를 찍으면서 어떤 생각을 하고 있냐면, 예, 저보다 앞에서 많이 하셨잖아요. 많이 유튜버 하고 계시고 있는데 문제를 네, 그분들을 통해서 많이 접하시면 돼요. 저는 그만큼 속도를 따라갈 수가 없기 때문에 어떻게 진행하고 있냐면 작은 문제를 풀더라도 이 문제 안에서 여러 개의 유형이 나왔을 때 한 번에 다 풀 수 있게 시간을 조금 더 투자해서 깊이 생각해서 정리를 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사실은 영상을 지금 16강까지 찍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것도 저하고 성향이 맞는 선생님들이 아마도 구독도 해주시고 지속적으로 봐주실 것 같아요. 그런 마음 맞는 분과 함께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여기까지예요. 제가 8개인데 시간이 30분 안에 조금 마무리하려고 하거든요. 집중도가 조금 떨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8번까지 준비를 해온 부분이고요. 나머지는 또 이제 다음 시간에 만들어 갈게요. 원래 제가 업로드는요, 제가 현직 강사잖아요. 그리고 목소리가 오늘 조금 안 좋거든요. 어제 8시간 풀강을 해가지고 <laughs> 오늘은 휴무예요. 그래서 보통 제 업로드를 주 2회를 진행하고 있고요. 이렇게 휴무가 있거나 조금 여유가 될 때는 제가 주 3회까지도 같이 가려고 하거든요. 예, 우리 합격하는 모든 그날까지 예, 제 강의를 듣는 선생님들과 함께 하고 싶습니다. 지금 오늘도 최선을 다해서 공부하고 계시다는 본인 스스로를 잘 기억해 주시고요. 토닥토닥 하시면서 할 수 있다라고 자신감을 가지시고 시험장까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강의 들어주시고, 네, 이렇게 공부해 주시는 모든 선생님들, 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